안녕하세요. 학교 갈 준비 끝. 있으렴 갔다 올게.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 저 유튜브 출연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어디까지 찍었어?
쌤, 애플워치 샀대요. 아. 너네 둘이 사귀니? 미안.
현지야.
뭐? 아? 오케이. 어. 현지야. 다니씨, 1교시가 뭐죠? 수능 특강.
아니, 그런 뜻 아니야.
안녕하세요.
뭘 눌렀어?
잘하네.
나도 괴로워. 요란스럽게. 얘들아, 이거 내가 여러 번 얘기하는데 입안 잘 들어요. 발표 어차피 해야 돼. 알았어요? 그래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너네 잤어 안 잤어?
아니, 이건 합법적인 게 쌤도 영상 틀어놓고 이러고 있어.
레알?
안녕하세요. 나 아까 이미 출연했어. 수연이수연 특별 출연자 수연이.
난 교실도 이동 수업도 벽자리지롱. 야, 자국 났어. 개웃겨. <laughs> 개웃겨. 이 자식들, 이 자식들.
너도야.
나도?
<laughs>
민망. 지연, 나 오늘 영상 찍어. 아, 잠깐만. <laughs> 복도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아, 안녕. <laughs> 너 자격증 시험 합격했어?
아니, 내일 나와. 내일 나와.
아, 나. 안녕.
<laughs> 소미야, 너 약간 다이어트하는 느낌이다.
어요. 너 다음 시간 뭐야?
엥? 자율. 아니, 진로.
잘 가.
시간표. 왜 나 보내?
가지 마.
가지.
수연이 수연은 최고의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지내세요, 여러분.
화이팅!
이혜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 뭐하냐고.
나 이거 너 찍었어, 이거 레전드 이거.
이걸 왜 찍어, 이 자식아.
야, 유튜브
아니, 이걸 왜 찍냐고.
네가 싫어하는 학문. 아니. 5번이 무슨 반이지? 5번?
5번이요?
뭐 하는 반이지? 5번. 물리.
물리학자와
샤이니 Don't Call Me 들어주세요. 샤이니 Don't Call Me.
아, 네, 잘생겼네요. 너네 다 샤월이야, 3명? 급식실 가는 중. 오늘은 맛있는 거 나오는 날.
떡볶이랑 감튀랑.
너 감자튀김 알러지 있지 않냐?
너가 있지 않아?
아닌가, 너 떡볶이 있었나?
아, 너 떡볶이 못 먹잖아. 너 나한테 주기로 했잖아.
너 오뎅 국물 알러지 있잖아. 먹으면 두드러기 나지. 줄이 없누. 즐거운 날. 급식 맛있었어요?
아니요.
떡볶이를 거드시던데. 밥이 아무 맛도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떡볶이 국물을 비벼 먹었더니 추억의 그 맛이 나대.
아니, 왜 버섯이 들어갔냐 이 말이지.
버섯 왜? 버섯 맛있어.
안 좋아해.
버섯 전골. 나 신발끈 풀렸네.
묶어줘?
응. 설렌다. 다다다다다다. 아.
봄이의 미래의 꿈이 뭐죠? 서장훈 같은 건물주가 되는 것.
와우! 최고다. 수요일은 봉주 영화 감상하는 날.
高松教授は立教大に弟子入りやった。立派な方です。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순종의 횃불로 승리한
최준?
커피 한잔 하네요.
미안하잖아, 레오. 내가 만든 거다.
주님 빛이 되어.
절망의 땅에도.
굉장히 피곤하네요. 고3 생활은, 고3 생활은.
저의 채널에서 하고 싶으신 말씀은?
이수연 개 못생겼다. 수연아, 1년 뒤에 보자.
왜?
같이 놀아야지.
그래, 우리 술도 마시고 잘생긴 오빠들도 꼬시고.
가능해?
당연하지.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보고 오자. <laughs> 어땠어? 짜릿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3학년 8반 민지예요.
저희 둘 다 특별구역 청소거든요.
청소하기 싫어요.
너 안 찍거든? 너도 아니야! <laughs> 너도 아니야! <laughs> 집 가는데 어때요, 산이씨?
너무 행복해.
야, 근데 뭐 이번 주 빠르지 않아? 벌써 내일 목요일이야.
근데 솔직히 어제 진짜 빨리 갔어.
맞아, 화요일 치고.
지옥의 시간표.
화요일날 언제 한번 영상 찍자. 지옥의 시간표 영상. 너 조퇴했잖아.
아니 진짜 진짜 배 아팠어.
너 조퇴했잖아. 그니까 내 살냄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요일에 7교시 하는 우리 학교 수업 끝. 좋아.
무야호.